동안의 대명사 이영애님부터 고현정님까지 피부 하나만으로도 제 나이로 보기 어려울 정도로 동안 외모를 자랑하는데요. 피부 좋기로 소문난 카리나님도 한 인터뷰에서 새로운 피부관리법 공개로 화제가 됐었습니다. 자, 그렇다면 탑 여배우, 탑 여돌들의 피부관리 루틴 정리해볼까요? 과한 세안은 피부 장벽을 손상시켜 건조함과 민감도를 높이고 트러블을 유발하는데요. 자극 없이 건강하게 세안하는 법은 미온수로 가볍게 헹구기, 약산성 클렌저 사용하기, 손끝으로 부드럽게 마사지하듯 세안하기, 세안 후 바로 수분 공급. 밤 열 시, 새벽 두 시, 피부는 세포 재생이 활발해지는 골든타임. 세안 후 미온수로 마무리, 수분감 있는 토너로 피부 결 정돈하기, 수분크림 또는 슬리핑 마스크로 보습막 형성, 가습기 수면팩으로 수면 중 수분 유지하기. 잠든 사이 피부는 스스로 회복합니다. 우리는 그 과정을 도와주면 됩니다. 과한 관리, 오히려 피부를 지치게 만든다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 잦은 시술, 과도한 각질 제거는 피하기, 매일 반복하는 마스크팩은 금지, 과한 세안, 고농축 화장품은 피하기. 과잉 관리는 피부를 민감하게 만듭니다. 관리의 목적은 빛나는 순간이 아니라 오래도록 건강한 피부라는 사실 잊지 마세요.